글로벌 걸그룹 피프티피프티가 미국 투어의 첫 시작인 미국 샌프란시스코를 매료시켰다. 걸그룹 피프티피프티, 피프티피프티는 지난 27일 현지 시간 샌프란시스코에서 미국 투어 Love Sprinkle Tour in USA, Love Sprinkle Tour in USA의 첫 공연을 성황리에 마무리했다. 피프티피프티는 새롭게 재편된 멤버 5명이 함께 최초로 공개하는 곡 무대부터 멤버들의 솔로 무대까지 공연장을 가득 채워준 관객들에게 완벽한 라이브와 눈을 뗄 수 없는 퍼포먼스, 사랑스러운 팬 서비스로 잊을 수 없는 시간을 선물했다. 지난 9월 발매한 Love Tune, Love Tune의 선 공개 곡이었던 Starry Night, ENG Bear, Starry Night으로 오프닝을 연 피프티피프티는 이어 SOS와 Push Your Love, Push Your Love를 영어 버전으로 선보였다. 멤버들은 특히 이번 콘서트를 위해 스페셜하게 준비한 커버 무대들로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팝스타 테일러 스위프트의 Blank Space를 커버한 예원의 무대를 시작으로 멤버들은 각자의 음색과 매력이 돋보이는 개인 무대를 선보였고, 멤버들의 시원시원한 보컬이 더욱 돋보인 테일러 스위프트의 Cruel Summer 커버에 관객들은 함께 따라 부르는 등 무대를 흥겹게 즐겼다. 그런가 하면 이번 공연에서 내달 9일 발매를 앞둔 겨울 시즌송도 깜짝 공개, 순식간에 겨울 분위기로 공연장을 물들였다. 피프티피프티만의 색깔이 담긴 겨울 시즌송 신곡 무대는 음원 발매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다. 카니는 처음으로 해외 투어 무대에서 팬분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가상세계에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너무 행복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공연도 열심히 할 테니 많이 응원해주세요라고 마무리 소감을 전했고, 엔딩곡 Gravity, 락 Bear, Gravity는 마지막까지 공연장의 열기를 뜨겁게 만들며 팬들은 앵콜을 연호했다. 멤버들은 앵콜곡으로 빌보드 신화를 써던 Cupid, ENG Bear, Cupid와 SOS 리믹스 버전을 열창했고, 사인볼을 직접 던져주기도 하는 등 팬들과 더욱 가까이서 눈을 맞추며 공연을 성황리에 마무리 지었다. 피프티피프티는 미국 8개 도시에서 투어를 진행하며 내달 9일에는 디지털 싱글 Winter Glow, Winter Glow를 발매하고 겨울 시즌송으로 글로벌 listener들을 만날 예정이다.